유바르 씨에게 말씀 전해들었습니다. 주인 이름 무기들을 상자에 모아두긴 했지만 쓸만한 것이 있을지는 모르겠군요.
쓸만한 무기를 얻어서 다행이야. 마을에선 여러 상인들을 통해 다양한 물건을 구입할 수 있어. 우선 잡화상인 아르카에게서 물약을 구입해봐. 무기도 착용했으니 직접 써봐야겠지? 마을 밖에 훈련장이 있을 거야. 피에르를 만나봐.
유바르에게 전해들었어. 새로운 모험을 준비한다고. 견습 레인저들에게 당신의 실력을 한번 보여줄 수 있겠소? 이만하면 됐어. 훈련소로 돌아오시오. 나쁘지 않은 실력이군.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면 머지않아 엘세라 대륙의 명성을 떨치겠어. 자, 이거 받으시오. 견습 레인저들이 보고 배웠으면 좋을 정도로 습득이 빠른 편이군. 당신에게 줄 것이 있으니 나를 찾아오시오. 언제나 자라나는 모험가를 보는 건 기분 좋은 일이지. 모험을 앞둔 당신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 자, 받으시오. 내가 준 건 평범한 준마에 불과하오. 모험하다 보면 더 좋은 녀석들을 얻을 수 있을 거요. 혹시 근처에 레인저들을 찾아봐 줄 수 있겠소? 훈련하라고 내보냈더니 깜깜무소식이군. 모래 해안 약탈단 졸개에게 보고서를 빼앗겼다고 하오. 한심한 녀석들 같으니. 귀관이 찾아주실 수 있겠소? 디엔에서 일어나는 일은 델리게오님께 보고해야 하오. 북부 초소에 머물고 계실 테니 이 사실을 대신 보고해 주시오. 부탁하오.
노아와 피에르에게 전해들었네. 최근 동향이 심상치 않군. 사람들이 사라지는 일도 잦고 몬스터들의 성정이 포악해진 것도 그렇고. 레인저 앤디가 전서구를 살펴보러 갔는데 귀환이 늦군. 이렇게 늦을 친구가 아닌데 말이야. 괜한 노파심이라고 믿고 싶네만 한번 살펴봐 줄 수 있겠나? 레인저는 전석을 통해 디엔의 모든 일을 수집하지. 디엔에서 이걸 모르는 자는 아마 거의 없을 걸세. 그런데도 이런 일을 벌였다는 건 서둘러야겠군. 사람의 흔적일세. 발자국의 상태를 보니 지나간 지 얼마 안 된 것 같군. 발자국을 추적해보는 게 좋겠어. 흰 바위 파편 꼬리는 짝짓기 시기를 제외하곤 유순한 편이네. 그런데 요즘엔 짝지을 시기도 아닌데 흉포해졌지.
흰 바위 파편 꼬리의 사체로군.
잠깐, 잠깐. 제가 파편꼬리를 사냥했지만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델리게오님도 아시다시피 최근 들어 사람들이 사라지는 일이 잦지 않습니까? 제 딸 비아스도 사라지는 바람에 찾으러 왔다가 수상한 자들이 저곳으로 들어가길래 행색이 땅 약탈단 놈들이라 사람들을 데려간 건 아닐까 싶어서 살펴보던 중이었습니다.
헌트가 말한 곳에서 비명이 들리는군. 비명 날개의 소리를 조심하게. 귀가 멀고 싶지 않다면 말이야.
뭔가 조금 이상하군. 몬스터라고 해도 저런 기운을 뿜어내는 게 있었던가?
이런 어미 비명 날개야. 하지만 어딘지 모르게 다른 기운이 느껴지는군. 괜한 늙은이의 노파심이길 바라네. 원래 비명 날개는 자기 새끼를 잡아먹지 않지. 하지만 죄다 이성을 잃고 새끼를 잡아먹었네. 무언가가 비명 날개를 변하게 한 거지. 둥지를 살펴보게. 이 늙은이의 예상이 맞았군. 검은 오르가 담긴 오브. 여길 찾았다던 그 약탈단을 조사해보는 게 좋겠군.
잠깐만, 여기 피냄새가 너무 짙지 않아? 어쩌면 앤디라는 레인저의 흔적일 수도 있겠어.
뜨거워. 너무, 너무 뜨겁다고.
검은 오르의 변이 됐군. 어째서 약탈단이 검은 오르와 얽힌 건지 모르겠네. 실종된 사람들 중 하나일세. 약탈단과 검은 오르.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닐지도 모르겠군. 멀지 않은 곳에 모래 해안 초소가 있네. 그곳으로 가지.
안 그래도 약탈단의 동향을 보고하기 위해 전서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도통 오질 않아 직접 초소에 방문하려던 참이었습니다. 약탈단 놈들 움직임이 심상치 않거든요. 최근 내부에서 반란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소란이야 항상 있었던 일이지만 문제는 이들이 검은 오르를 사용했다는 겁니다.
검은 오르를 사용한 이가 약탈단의 새 우두머리가 됐고 그 이후에 사람들의 실종이 잦아졌어요. 과연 우연일지. 모래 해안 약탈단을 더 면밀히 조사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검은 오르를 사용했다면 우리도 대비가 필요하겠군요. 무기와 방어구가 가진 힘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가진 무기 강화석을 드릴 테니 가지고 있는 무기를 강화해 보시죠. 하지만 욕심을 부렸다간 무기가 파괴될 수도 있으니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해요.
체넛의 말대로 확실히 다르. 어둡고 기이한 힘이 느껴져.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요! 여러분은 제 생명의 은인들이십니다. 추방된 카이저만 없었다면 저희도 이런 꼴은 아니었을 거예요. 카이저 녀석, 잿빛 성토에서 돌아오더니 가져온 검은 오브를 두목한테 들이밀더군요. 상황은 순식간에 끝났어요. 그 오브가 두목을 집어삼킨 거죠. 그리고 모든 게 달라졌어요. 동료들이 카이저한테 충성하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카이저의 명령에 따라 사람들을 납치했어요. 사람들을 납치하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주둔지로 데려간다는 사실만 알고 있어요.
약탈단 주둔지를 살펴봐야겠군. 그들이 무슨 짓을 벌이고 있는지 알아야겠어. 어떻게 검은 오르를 손에 넣었는지도.
입구부터 검은 오르 기운이 가득해. 강한 힘은 그만한 대가를 치른다는 걸 모르다니. 어리석은 녀석들. 잠깐 이 녀석들을 상대해줘. 나는 실종된 사람들의 행적을 찾아볼게. 문을 빌어.
약하기 짝이 없는 것들. 레인저들은 이게 문제야. 쓸데없는 참견으로 일을 번거롭게 하지. 감히 이곳에 발을 들인 대가를 치러야 할 거다, 여행자! 내가 이대로 당할 것 같으냐!
위험한 자라고 생각은 했다만 설마 자폭까지 감행할 줄은 몰랐군. 하마터면 우리는 물론이고 주둔지 일대가 날아갔을 거야. 이런 놈에게 검은 오르를 쥐어주면서 부추긴 자가 누군지 밝혀내야 해. 그 전에 실종된 사람들을 찾는 게 더 급한 문제야. 우두머리가 사라졌으니 모래해안 약탈단은 우왕좌왕할 거야. 그 틈을 노려 실종된 사람들을 찾아보자고.
주둔지를 모두 수색했지만 감시가 심해서 실종된 사람들은 찾지 못했어. 수색하는 걸 도와주겠어? 이곳엔 없건 다른 곳도 찾아보는 게 좋겠어.
아무래도 잿빛 성터와 관련되어 있는 모양이군.
앤디, 이 바보 같은 녀석! 민간인에겐 극비사항이지만 여행자님은 아셔야 할 것 같군요. 현재 잿빛 성터의 상황에 대해서 말입니다. 델리게온님과 라디언트님이 혁명을 일으키기 전까지는 디엔 성주가 머물렀습니다. 해방전쟁이 일어나면서 폐허가 되었고 사람들도 관심을 갖지 않았죠. 하지만 최근 들어 죽은 자들이 되살아나기 시작했어요. 데일리게온님의 명에 따라 잿빛 성터로 파견된 동료들의 소식이 끊긴 상태입니다. 어쩌면 무레베 카이저가 사용한 검은 오브와 관련이 있을지도 몰라요. 잿빛 성터에 리카드를 찾으십시오.